안녕하십니까. 마케팅 길라잡이 5분 특강의 박종수입니다. 자, 오늘도 어김없이 마케팅 툴 팁에 대한 부분을 좀 알려드리려고 왔는데요. 자, 오늘도 이제 유튜브 관련된 내용을 한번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유튜브에서 대문, 채널 아트라고 하는데요. 그걸 설정하는 방법에 대해서 간단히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유튜브로 들어가서 한번 내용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마찬가지로 화면 구글에 들어가 로그인된 상태니까요. 자, 들어가서 유튜브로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자, 유튜브에 들어가면 이제 그 유튜브 이제 홈 화면이 나오는데요. 내 채널 봐야 되니까 오른쪽 그 아이콘을 클릭해서, 자, 내 채널을 클릭해서 들어가겠습니다. 내 채널로 들어가 볼게요. 자, 들어가시면 이제 내 채널에 대한 구성이 나옵니다. 자기가 이제 유튜브를 만들면은 구성 형태가 나오게 되는데, 자, 이 위에 있는 부분이 이제 그 대문, 아까 얘기하는 채널 아트라고 얘기하는 부분인데요. 내 채널로 들어오게 되면 이제 처음에 나오는 화면이 이렇게 구성된 겁니다. 그래서 메뉴에 어떤 내 그 유튜브에 대한 설명이라든지 특징을 좀 한눈에 보이게 하는 게 좋기 때문에 여기 기본 있는 이미지보다는 내가 특정한 내용이나 컨텐츠를 만들어 설정하는 부분을 많이 하게 되는데요. 요걸 이제 집어넣는 방법, 변경하는 방법을 말씀드릴게요. 들어가시 보면은 이렇게 갖다 대는 순간 오른쪽에 사진 모양이 있죠? 누르게 되면은 자, 이미지를 변경하게 할 수가 있습니다. 지금 세 가지 형태가 나오는데, 하나는 사진을 직접 컴퓨터에서 업로드하는 방법, 아니면 내가 들어있는 컴퓨터에 있는 사진을 수정하는 방법, 하나는 또 이제 유튜브에서 제공하는 갤러리 사진을 가지고 넣는 방법, 세 가지가 있는데요. 저는 이미 업로드를 해놓은 상태니까 사진에 들어있는 것과 변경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지금 가장 최신 게 이제 요 자료 같은데 바로 클릭을 해보겠습니다. 클릭을 하게 되면 똑같이 업로드해도 똑같은 방식 하면 됩니다. 자, 요런 화면으로 이렇게 나오는데 이걸 다시 한번 클릭을 이렇게 해볼게요. 그러면 이렇게 세 가지가 나오는데, 보시면은 데스크톱 이미지, TV 이미지, 모바일 이미지 세 가지가 나옵니다. 아까 데스크톱에서 이렇게 보이고 TV랑 모바일에서 이렇게 보이는데, 자, 각자 사이즈나 형태가 좀 틀리기 때문에 내용에 따라서는 지금 저기 안 나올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이미지가 깨질 수가 있으니까 이걸 잘 보고서 판단을 해봐야 되는데, 여기 보면 자르기 조정이라고 있습니다. 이걸 이렇게 누르게 되면은 이미지가 실제로 왔을 때 어떤 모습이 나오나 보는데, 여기 보시면은 자, 이렇게 크게 화면이 있고 요 가운데 약간 색깔이 다른 게 있어요. 여기 색깔이 불투명하고 여기는 색깔이 투명하게 나오는데, 요 내용에 그 내가 원하는 글자가 다 나와야지 제대로 보이게 됩니다. 그래서 요 부분을 선택하는 게 되게 중요하다고 보는데요. 그러니까 이미지를 한번 올려보고서 내가 좀 사이즈가 좀 오버돼 갖고 이게 넘어간다 싶으면 다시 한번 편집을 해서 보셔야 됩니다. 꼭 미리 보기를 하셔야지, 안 하면은 깨진 형태로 나오는 걸 확인해 보시고요. 자, 다시 한번 들어가서 보겠습니다. 약간 이 사진에 들어가서 보시면은, 전체적인 사진 사이즈는 지금 이제 이쪽에서 요구하는 내용인데 그 내용고 2560에 423 이 사이즈가 나오는 이게 전체 사이즈이고, 그래서 실제로 잘리지 않게 하려면 그 안에다가 아까 얘기는 미리 보기 들어갔을 때 요 사이즈 안에 글자가 들어와야지 화면이 제대로 나온다는 거 이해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특히 위아래가 잘릴 수가 있으니까 이건 좀 맞춰서 하시면 될 것 같아요. 하시면 이렇게 나오게 되고요. 저 같은 경우 이런 형태로 모양이 나오게 돼 있고, 이제 뭐 제가 구독하고 있는 채널들 보면은 이제 이런 식으로 좀 깔끔하게 이렇게 사이즈부터 자기 특징이 나오거나 뭐 대도서관 같은 경우에도 들어가면은 이제 이런 형태로 나오게 돼 있습니다. 그래서 블로그나 이런 것도 연결이나 링크도 해놓을 수 있는데, 저는 일단 기본적인 형태만 하고 다음에 한번 링크나 내용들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 보시면 이제 모바일이랑 TV에서 잘리지 않도록 이 사이즈를 맞춰서 하는 게 되게 중요한 거니까 그걸 보시고요. 마지막으로 제 채널에서 들어가면 이런 형태로 꽉 차게 만들어 놨는데 위아래 특히 잘릴 수 있으니까 중요하시고 집어넣으면 이렇게 나온 겁니다. 여기 보시면 채널 맞춤 설정이라고 되어 있는데 이걸 이렇게 누르셔도 네, 설정하는 방법이 나오는데, 여기도 동일하게 보면 요거는 이제 사진을 바꾸는 거고 요걸 바꾸는 건데 누르면은 링크 수정이랑 채널 수정인데, 링크 수정 아까 얘기했던 대도서관처럼 링크를 별도로 집어넣는 부분도 집어넣고요. 아까 얘기했던 채널아트 수정을 누르게 되면은 이 형태로 나오니까 세 가지 중 하나. 그러니까 사진을 미리 편집한 다음에 업로드해서 보시는 게 제일 깔끔한 상태니까 하시고요. 보시면은 여기 2560 1440 휴대폰 6메가 이렇게 나왔으니까 요 이하로 맞추시면 됐고요. 일단 요 사이즈 형태로 한번 이미지를 만들어 보는데 아까 사진이나 내용들은 요 가운데로 몰릴 수 있게 하시는 게 제일 낫다고 보시면 이런 식으로 하시는 게 제일 깔끔하게 나오고 위아래가 잘릴 수 있으니까 참고해서 만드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오늘 여기까지 알려드리고요. 간단한 내용이긴 한데 실제로 그 작업할 때 잘리는 경우가 많이 있기 때문에 그 부분 주의하는 거 말씀 좀 드리면서 오늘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음엔 또 더 재밌는 주제로 한번 방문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좋은 조업 보내주셔서 감사합니다.